일로 와, 일로 와, 가자.
하나가 해보고 싶잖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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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이거 사고 싶었잖아. 하나 이거 사고 싶었어. 케인토 옥셀이다. 아빠 케, 케인토 옥셀.
어, 신칸센이다, 신칸센, 신칸센.
어디?
미즈호인가?
우와. 어, 노조미다 그러네. 노조미, 노조미. 우와, 진짜 크다.
발 빠짐 추이. 발 빠짐 추이. 아, 색깔이 이게 초록색이 아니어서 싫었구나. 여기 줄 서야 돼, 줄.
빨리 같이 가자.
어디다 찍는 거야, 오늘?
여기.
됐어. 됐어. 여기다 한번 찍을까? 에어 러슨? 일본도 이제 다 셀프 체크인으로 바뀌었나봐.
어? 신기하다. 아연아가 누르고 싶어, 이거?
이거, 어, 어.
우와, 갔다! 어, 아빠. 이거 하나 오늘 누나한테 선, 선물 주고 싶어, 이거. 와. 저거 에어프레이어다. 타러 가자. 와, 진짜 멋있다.
먼저 와서 알려줬어?
아빠 여기 봐.
사람이 알려줬어? 뭐라고?
하나하나 날아가고 있어, 하나. 이런 거, 이런 거 안 가져왔다고.
그런 거 가져오면 안 돼?
충전기 같은 거 가지고 오면.
와!
いらっしゃいませ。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이렇게
いらっしゃいませ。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디야, 우리 자리?
맨 뒤에 이 자리가 어때? 맨 뒷자리?
보고 싶은데 이거 사탕 해야 되냐?
우와.
귀엽다, 그치?
응.
아까 아빠랑 살라고 그랬는데 이거 선물로 받았다, 그지?
응.
오! 엄청 신기해.
For free registered. In person sales for in
발 빠짐 추이.
빠진 주에서 내릴 때. 있어.
시라하마 리조트空港ようこそ시라하마에.
하는데 있을 거야, 아마.
정우 얼굴 내가 딱 발견했어. 아, 팬다. 아, 팬, 판다.
싫어.
메뉴가
첫인상은 완전 제주도 같아, 제주도.
현우야, 저기 보이지? 저기가 우리 숙소야.
우와. 네 시 반 비행기였으니까.
근데 공항까지 가는 게 좋을 때 더 예쁜데 하늘이 잡아줄게, 현우야.
어.
엄마 받아가면 안
이렇게 잡아줄게. 좋은 데가
여기도 유명한데.
라멘집이다, 라멘집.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재밌는 거라고.
어?
뭔데?
누리에? 이거 해볼까? 응, 또 서보자.
아, 정황아, 그 여기 온천이야.
어서 오세요.
그런데 물이 다 없어졌어.
그건 다 비싼 데 아니야?
먹어보고. 아니야, 안 먹을래, 안 먹을래.
그래도 젓가락질 잘하네. 살짝 덜 익은 딱 그 소화 잘 되는.
맛있나 보네?
어, 수현이가 다 먹이면 되겠다.
일본 파스타집의 특징이 뭔지 알아? 피클 한 조각 안 준다는 것이.
야박해.
음, 아주 야박해.
안 먹을래.
빵 안 먹을래? 많이 먹을게.
이건 완전 깐풍기네.
저 냄새가, 그치?
음.
뭔가 케이웨비, 아비비. 잠깐만 기다려봐. 선물이 사.
방 겁나 크네? 같이 써도 될 것 같은데, 방을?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다 구조가 비슷해.
하베스트 같은 느낌인가 보다.
현우야. 그래, 그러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네.
방이면 좋을 텐데.
아, 목마르다.
그래서 이런 엘리베이터도 처음 타보네. 케이블카 방식이래.
아,
옛날에는 그
밥 양이 너무 아담 스미스인데?
저기
삼단벽?
이렇게 생긴.
여기가 여기만 이렇게 뻥 뚫려 있대. 여기만.
엄청
요새였어, 요새.
어, 저 위에 비둘기도 있다.
고마, 이걸
얼마 나오지도 않았어.
원래?
망고도 있고. 어, 은희 태국이나 그런 데 가면은 베트남 가면 과일이 엄청.
한국 시장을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너무 깔끔한데? 어.
그치, 그런 게 아니야. 냄새도 안 나, 심지어.
냄새도 안 나고 진짜 너무 깔끔하다. 마트 같아, 마트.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냄새가 안 나지?
그래서 이세비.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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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정말 냄새가 안 나는 게 너무 신기하다. 킨메다이 만지지 말래. 오! 오, 좋아. 많이 잡았어. 좋았어. 오! 오! 우와.
두 개 땄어.
한 번에 두 개 나왔어?
はい、これで背中がまあポロンと。はい、まあこんな感じで。はい、じゃあまあそれではですね、まずはまあこの大トロがついてるお腹の方から。
안 들려, 아빠.
난 저런 모순을 좋아하는데 개방 금지라고 엄청나게 크게 써놓고 문을 개방해 놓은 게 너무 웃겨.
그리고 이 애들은 일 킬로그램씩 먹었대. 그리고 이, 여기는 이 킬로그램씩 먹고 또.
현우 이거 뭐지? 어? 현우 이거 있다.
꼭 자자.
그럴까?
그럼 수박 주스 할까 우리?
엑시.
바람 좀 안 불 있는지 한번 봐봐, 저기 바닷가에. 언제 가세요? 했더니 막 겹쳐 심지어 막.
어떻습니까? 정우가 한마디 했어. 추워서 못 놀겠다.
내가
예, 예, 예.
그래?
어, 여기 되게 특이한 거 있어.
엄마 소라게 잡았어.
오, 여기.
자, 우선 이거 손으로 소라게 잡고 싶어.
그래, 엄마 찾아.
어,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어, 여기도 한 마리 더 있다.
어.